아우 힘들어. 꼭 자전거 타려 그러면은 비 오더라.
<laughs> No, it's okay. It's okay. Equal than 65 should be okay, I think. I mean, usually I would also have to.
Ich lasse mich vom Weihnachtsmann überraschen.
진짜 커.
Like the binomial distribution. I answer it later. So the last probability distribution I want to talk is the negative binomial distribution. There are several different
닭갈비. 근데 이제 밥보다 야채가 더 많아. 이렇게라도 먹어야지. 밥도 있답니다. 짠, 덮밥. 현재 시각이고요. 아침부터 이 짓을 왜 하고 있냐. 이따 8시부터 요거 수업 팀플 정하는 거 티켓팅. <laughs> 아, 누가 이걸 티켓팅으로 해요. 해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아, 피곤해라. 이거는 아침 먹고 운동 가야 됨. 무사히 들어갔습죠.
Der am Waltershofer Damm zwischen Kurt-Eckelmann-Straße und
오늘의 저녁! 지대 많은 간장 파스타. 지대 많이 했지롱. 이거 막 백날 첫날 파는 진저 쿠키인지 뭔지인데 세일하길래 드디어 사와봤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힘들어. 어디 갔어? 찾았다. 짠. Frohe Weihnachten, 하리보. 하리보. 이게 무슨 모양이야? 맛있겠다. 이것도 세일하길래 샀음. 하나 더. 아, 근데 요즘에 자꾸 저녁에 막 밥 먹고 입 심심하고 이러면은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밤에 커피를 먹으면 잠을 못 자니까 못 먹었단 말이야. 그렇다고 디카페인 그거를 늘려 먹을 순 없고. 근데 짠! 디카페인 믹스도 팔지롱. 요거 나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entkoffeiniert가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이란 뜻이래. 그래서 이제 난 저녁에도 간식을 먹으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어. 아싸, 너무 힘들다. 오늘의 점심 12월 9일, 오늘의 점심은 11월 9일 양배추 파스타입니다. 엄마, 내가 양배추를 먹는 성인으로 성장했어. 장하지? 짠. 괴팅엔 시내 전역에서 이렇게 빨간 낙엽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우리 건물 앞이랍니다.
Should we like write on the group? They're like, we're already inside.
I already did it.
Oh, you did it?
Yeah.
Okay, cool.
Carlsberg Unfiltered. No. Brooklyn IPA.
Wow, that's a small one.
Frost guys? <laughs>
I've never seen one such big.
Hey guys, Frost?
Oh, it's
Frost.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Finally, we made it.
짠. 앞머리 잘라버렸습니다. 지금 시각 오후 9시 23분 11월 13일. 앞머리를 또 잘랐어요. 이거 근데 좀 짤뚱해졌어. 이거 너무 긴 거야. 여기에 비해서 막 진짜 여기까지 오는 거야. 그래서 아씨 모르겠다 하고 잘라버렸는데 너무 짤뚱해져가지고 상관없어. 신경 안 했어. 나쁘지 않죠? 옛날에는 앞머리 기르는 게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내가 여기 이거는 괜찮은데 여기서 여기까지 기르는 게 진짜 힘들거든. 근데 그게 옛날엔 진짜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좀 덜 힘들더라고. 그냥 살다가 정신 차리면 길어 있던데? <laughs> 그래서 이게 길지 않다, 아, 기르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다고 생각이 드니까 앞머리 자르는 거에 좀 망설임이 줄었어. 참고로 앞머리 자를까라는 고민은 어제부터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냥, 사실 이게 풀뱅 내리고 싶은데. 풀뱅 내릴까? 그건 좀 멍청한 선택이겠지? 풀뱅? 근데 풀뱅은 좀 별로겠지? 좀 적당히 시원한 맛이 있어야겠지? 풀뱅? 근데 풀뱅이 재밌는데. 현재 시각 9시 53분. 잘라버렸습니다. <laughs> 이게 근데 아예 풀뱅까진 아니고 세미라고 할까? 반쯤 풀뱅? 근데 역시 이게 제일 재밌어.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떨어지게 눈 위로 올라오게. 눈에 거슬리면 안 되니까. 여기 옆에 머리도 야무지게 내려줬고요. 조금 더 내려오는데 이렇게. 어떤? 괜찮지 않음? 재밌지? 근데 이게 사실 난 풀뱅이 제일 좋은 게 고데기를 할 필요가 <laughs> 없어. 고데기를 할 필요도 없고 볼륨 죽을까봐 막 하루 종일 막 어디 기대지도 못하고 이럴 필요도 없어서 너무 좋아. 제일 편해. 좋아. 마음에 들어. 그래서 사실 긴 머리에 풀뱅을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 해보는 것 같아. 단발, 요 정도 길이 단발에 아예 풀뱅을 해본 적이 있는데 긴 머리 풀뱅은 너무 오랜만이라 약간 생경하네요, 기분이. 이렇게 앞머리 잘랐답니다. 옷 갈아입기 귀찮아. 힘들어. 오늘 일정이 너무 바빠서 아이씨, 이따 10시 반에 거주허가증 픽업하러 갔다가 어쩌고 저쩌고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7시 반에 운동을 와버렸어. 이게 맞나? 장하다. 해냈다. 이야, 돈 쓰기 쉽다.
Yesterday.
That's the one?
That's my roommate's dog. Yeah, that's the one I live with.
And was that your roommate?
That was my roommate, yeah.
Really? I didn't know.
I had no idea. So but he's really nice.
But
짠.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겨울 맥주 먹을 거야.
감자조림 맛있음. 짠. 올해 첫이 아니지. 이번 겨울 첫 롱패딩. 오우씨, 피곤해 보여. 진짜 피곤해 보인다. 오늘 기온이 마이너스 2도에서 2도라길래 아침부터 급하게 롱패딩 꺼내 입기로 했어. <laughs> 진짜 얼굴 어떡하냐. 이슬이 얼어붙었어. 오늘의 점심 강된장과 계란 후라이드. 계란 후라이드? 계란 후라이. 맛있겠다. 눈이당. 눈 맞지 이거?
안녕. 갑자기 심연을 들여다보는. 오늘은 11시 20, 아니 11시가 아니라 11월 27일이고요. 현재 시각 약 9시 30분, 40분 정도 아침이고요. 지금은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이따 11시 15분에 수업 가야 되는데 수업 갈 힘이 없어서 자체 휴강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출석률이 중요하지 않은 독일에서만 가능한 방법이니 착한 한국 어린이 대학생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학교 안 가고 뭐 할 거냐? R 공부할 겁니다. <laughs> 학교 안 가도 공부해야 돼, 어차피. R 프로그램 공부할 거고요. 이따 장 보러도 한번 가야 되고 할 게 많아.
Damn. 밤사이에 눈이 왔나봐. 추워.
스쿠터 시체. 여기 잠들다. 하나도 안 보이지만 다 눈이야. 아 진짜 개추워. <laughs> 운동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시간에도 열었네. 오. 오. 강연 들으러 왔는데 실제로 교회예요. 네. Wow. Wow. 히히. 짱 귀엽다. 학교죠. 오. 오, 미친. 회전차? 아, 저거 뭐지? 관람차 있어. Damn. 아. 오, damn. 오.
Ist er vermutlich erstmal ein bisschen das Töpfern beiseite schieben.
헉, 눈 온당. Hast du Hunger? <laughs> Nee? Oh yeah. Schokoapfel. <laughs> 히히. 창문 Advent calendar. <laughs> 예.
Möchtest du nicht?
Ja, gestern, ne?
Guck mal, guck mal. Die Leute. <laughs> Yeah.
Am Wochenende ist noch mehr.
Mhm. Ah ja. Stimmt.
100 Gramm.
Aber Vorsicht, heiß, ne?
<laughs>
Die glühen noch.
Dankeschön.
Die filmen ganze Zeit ihr Futter. Die filmen ganze Zeit ihr Essen.
Hm?
Und kommen Instagram.
Ah ja. <laughs> Danke. Hi. Haben wir Glas? Oder hier? Ah, so.
Ja, danke für die Info, aber da ging's mir Typen.
Hey, alles gut. Ich fotografiere, weil ich mein YouTube Channel habe.
Ja,
Weiß Glühwein. Ah!
Also es muss ja nicht sein.
Do you want me to like erase your?
I don't want. <laughs> It's okay.
Hey, hey.